좌표 평면에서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직선 y는 n이 함수의 그래프랑 만나는 점의 x좌표를 an이라 그래요. 그러면은 좌표 평면에서 쟤네들을 한번 그려봐야겠죠. 여기 x축, 그 다음에 여기에 y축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2, 0이고, 요 2차 함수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함수죠. 근데 그 중에서 마이너스 2보다 같거나 큰 거니까 얘만 그린 거죠, 얘만. 그래서 이거 포함해서 뭐 이렇게 생긴 녀석이잖아요. 여긴 4가 될 거고, 됐나요? 그리고 y는 n 이런 거죠. Y는 n 만나는 점의 x좌표, 여기가 an이 되는 거죠, 지금 이렇게. 그리고 걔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이제 한번 생각해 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an의 부호가 중요한 거죠. 맞나요? 우리 뭐 간략하게 다시 한번 복습해 보면 여기 이제 문제 나온 an이 있고 n 이렇게 있는데 얘의 이제 부호가 플러스 0 마이너스 지금 이제 이렇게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n이 짝, 홀에 따라서 여기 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는 일단 양수면 이제 여기 짝수 몇 개? 두 개. 양수면 짝수인 거 한 개, 그리고 음수면 짝수인 건 없는 거잖아요. 지금 빵 개. 홀수는 다 한 개씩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 만난 점의 x좌표가 양인지 0인지 음인지에 따라서 일단 먼저 한번 나눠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생겼다면 여기에 y는 n이 위치한다면 여기 좌표 an 얘는 음수가 되는 거죠. 그럼 an이 음수일 때, 그럼 짝수일 때 n이 짝수이면은 없는 거죠, 만난 점이. 그럼 얘가 0이 되는 거고 홀수는 다 1이잖아요, 지금. 그럼 여기 n이 이렇게 생기려면 얼마가 되거나 2 또는 3 두 개일 때 해석하는 거죠. 2 이상이니까. 맞나요? 2일 때, 3일 때, 4일 때는 따로 해야 되는 거죠. 왜냐면 4는 이 좌표가 0인 거니까. 자, 이 파란색일 때 n이 2일 때 그럼 f2는 얼마? 0이라는 거 알겠나요? 여기 음수일 때 음수의 짝수 제곱근은 없는 거니까 0이고, 그럼 f3은 1이죠. 홀수인 제곱근은 다 1이니까 여기 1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 됐죠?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가 어디? 그쵸, 여기 0이 될 때, 그러니까 여기 y는 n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 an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그 자체가 0일 때 맞나요? 그럼 이때는 f 얼마? 4를 보는 거죠. 여기 4일 때니까. 그럼 f4를 보는 거고, 그럼 이때는 얼마? 0일 때 짝이든 홀이든 그냥 한 개잖아요. 실수인 거 제곱근 한 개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 맞나요? 이렇게 나오고, 자, 이제는 이렇게 y는 n이 지금 이렇게 생겨서 만나는 교점의 x좌표가 양수일 때 an 지금 이렇게 나올 때, 그럼 이때는 n이 짝이면 두 개, 홀이면 한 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F5, 그다음에 F6 지금 이렇게 쭉 가는데 홀수인 건 전부 다 얼마? 1이고 짝수인 건 다 2가 되는 거죠. 이렇게 쭉 갈 거 아니에요. F19까지, 그 다음에 F20까지, 얘가 지금 2, 지금 이렇게요. 그럼 얘네들을 전부 다 더하라 이 말이죠. 그럼 요거 두 개 더하면 2고, 그리고 요거 일단 요거 두 개 더하면 3이잖아요. 3. 그럼 3이 몇 개 있어요? 여기 원래 1부터 있다라 그러면 여기 전체 이제 10개의 쌍이 있는 건데 두 쌍이 빠진 거잖아요. 1, 2, 3, 4. 총 8쌍이 있는 거죠. 그럼 8쌍씩 3. 그럼 얼마? 24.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래서 26, 정답은 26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